안녕하세요. 화물차 직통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차량입니다. 현대 메가트럭 4.5톤 카고인데요. 적재함 길이가 7.4m이지만 축이 없어서 초장축보다 더 길다고 극초장축 카고라고 부릅니다. 연식은 2007년 12월 등록된 08년 각자 차량이고 250마력 수동 변속기 장착의 4.5톤 카고 트럭입니다. 캐빈과 적재함 부분 모두 깨끗하게 도색을 맞춰서 외관만 봐서는 전혀 연식을 가늠하지 못할 정도로 좋아 보이는 차량입니다. 녹슬어 보이는 적재함 바닥은 두세 번 적재물을 싣고 실주행을 하면 금방 없어지고요. 타이어 보시는데 타이어 상태도 트레드 아주 충분히 남아있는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축이 없는 카고라서 가벼운 짐을 실을 때 주로 사용하겠지만 그래도 하부는 튼튼해야 주행할 때 안심이 되겠죠. 하부 부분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실내 클리닝도 깨끗하게 맞춰서 새로운 주인을 기다리고 있고요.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47만 킬로입니다. 사전에 전화 주시고 현장을 방문하시면 해당 차량의 실물 확인은 물론 시운전도 가능하니 언제든 화물차 직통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